안녕하십니까. 예보원 김승범입니다. 먼저 오늘 십오 시 지상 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일본 서쪽 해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은 느리게 북서진하고 있으며 중국 상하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은 거의 정체한 상태입니다. 이 고기압과 내몽골에서 느리게 남동진하고 있는 고기압 사이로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약한 기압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편 오늘 십오 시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연해주 동쪽에 위치한 전리 저기압으로부터 우리나라 북쪽으로부터 우리나라 상층으로 찬 공기가 유입되고 있고 하층으로는 중국 상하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에 의해 따뜻한 서풍이 우리나라 쪽으로 불어오면서 대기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따라서 오늘 중부지방과 제주도는 대체로 맑겠고 강원도 영동과 남부지방은 대기 불안정으로 가끔 구름 많고 강원도 영동 북부와 남부 일부 지방에서는 오늘 늦은 오후부터 늦은 밤 사이에 한때 산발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약한, 약한 기압골이 남동진하면서 남해안 지방과 제주도에서는 내일 새벽 한때 구름 많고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내일까지 전국적으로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 오백 헥토파스칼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내일도 캄차카 반도 부근으로 키가 큰 기압능이 발달하면서 기압계 흐름을 저지하고, 저지하여 오늘과 비슷한 날씨가 지속되겠습니다. 따라서 내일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오후에는 상층으로 한기가 계속 유입되면서 대기 불안정으로 한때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편 기온을 살펴보시면 오늘 낮에는 십이 도 선이 남부 북부지방에 위치하면서 평년보다 이 도에서 칠 도가량 높은 더운 날씨를 보였지만 내일 낮에는 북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계속 유입되면서 십이 도선이 남해 상까지 물러나겠습니다. 따라서 내일은 기온이 오늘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낮아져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한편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